자, 그럼 재고자산의 기록 방법에 대한 것도, 측정 방법에 대한 것도 좀 아셔야 돼. 그러니까 재고자산에 대한 평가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재고자산의 가격 결정 방법하고 수량 결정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거 가지고 좀 섞어서도 문제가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재고자산의 가격 결정 방법, 재고자산에 대한 평가 방법에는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가격 결정 방법하고 수량 결정 방법이 있어요. 가격 결정하고 수량 결정 방법. 예. 가격 결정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예, 선입선출법, 그걸 FIFO라고 표현해요. 선입선출법. 예, first in, first out 해가지고, 예, 선입선출. 평균법도 있어요. 총평균법, 이동평균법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LIFO, 이게 last in, first out 해가지고 후입선출법입니다. 그 다음에 개별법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예. 이게 이제 가격 결정 방법. 재고자산의 수량 결정 방법은 뭐가 있냐면, 예, 계속기록법, 실질재고조사법, 그리고 두 방법을 섞어놓은 걸 혼합법이라고 그래요. 혼합법. 자, 그래서 시험 문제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자, 재고자산에 대한 평가 방법 중 그 성격이 다른 놈 해가지고 1번 선입선출법, 2번 평균법, 3번 후입선출법, 4번 실질재고조사법. 예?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쪽 4개 지문하고 뭐 오지선다일 때 여기 이제 실질재고조사법 하나 딱 껴놨다라고 하면 뭐가 답이야? 평가 방법 중 성격이 다른 거. 이건 수량결정 방법에 대한 평가고 이건 가격결정에 대한 평가 방법이니까 당연히 이게 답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문제 낼 수 있단 말이에요. 각각의 평가 방법에 대한 의미도 좀 알아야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수량결정 방법과 가격결정 방법에 대한 그 분류 기준도 여러분들이 구분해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량결정 방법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제 재고자산을 제가 이제 T계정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T계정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재고자산. 자, 기초의 창고에 물건이 100개가 있었다고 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단기에 추가적으로 팔려고 500개 정도를 더 매입을 했어요. 그럼 총 600개가 있었겠죠. 그죠? 창고에. 그죠? 이게 이제 판매 가능한 재고잖아요. 판매 가능한 재고. 전년도에 전기에 안 팔렸던 100개랑 올해 추가적으로 팔려고 한 500개를 더 사놔서 총 600개를 보관하고 있었는데, 창고에 갔는데 기말에 가보니까 50개가 있는 거야.
그죠? 이게 실질재고조사법이에요. 실질재고조사법은 실제 창고에 가보는 거야. 기말에. 그 얘기는 뭐야? 총 여기도 600개 중에서 50개가 창고에 남았으면 나머지 550개는 어땠다는 거야? 팔려나간 거죠? 이게 이제 매출원가, 매출원가. 팔려나간 게. 매출원가. 그래서 요걸 파악하고 이걸 기초로 올해 판매된 수량을 파악하는 방식이 실질재고조사법이에요. 수량 파악할 때. 그러면은 계속기록법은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판매할 때마다 수량 파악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에서 쭉 나중에 이제 550개가 딱 팔린 걸 보고, 아, 그러면 창고에 안 가봐도 총 600개가 창고에 분명히 장부상에 있었는데 나중에 판매될 때마다 카운터 계속 기록해가지고 판매 딱 550개 판매된 게 확인된다면 창고 안 가봐도 아, 50개가 창고에 남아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파악하는 방법. 얘부터 파악하고 얘가 파악하는 게 계속기록법이겠죠. 그죠? 그럼 혼합법은 뭐냐? 계속기록법과 실질재고조사법을 섞어놓은 거야. 그럼 혼합법을 쓰는 이유는 뭘까요? 이런 거예요. 자, 계속기록법을 썼을 때 하나부터 열부터 해서 계속 팔려나가서 550개가 팔렸어. 총 600개가 창고에 있다라고 분명히 그 원장이 기록이 돼 있었어. 그래서 이제 팔 때마다 수량 계산을 해가지고 550개가 팔린 거로 생각을 해서 창고를 안 가봤는데 50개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가 뭐야? 창고를 안 가보다 보면 창고에서 분실된 것도 있고 도난된 것도 있고 그중에 또 화재 등의 이유 등으로 해서 멸실된 것도 있어, 물건들이. 창고에 안 가보면 그게 확인이 안 되죠. 예? 그죠? 근데 단순히 장부상에는 50개가 남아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죠? 계속기록법으로 했을 때 창고에 분명히 50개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 창고에 가봐야 알지 실제로 50개가 있는지 안 있는지 확인하죠. 만약에 실제로 그런 게 발생을 하면 재고자산의 감모 손실이 발생하죠. 감모 손실. 수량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 실질재고조사법을 썼을 때는 어떠냐? 그럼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실질재고조사법을 써도 똑같아. 창고에 50개가 있다라고 확인했는데 실제 판매된 수량이 50개, 550개가 아닐 수도 있거든. 창고에서 만약에 갔더니 30개가 남아있는 거야. 그러면 이걸 기초로 했을 때는 몇 개가 팔려야 돼? 570개가 팔려야 되잖아요. 570개가. 예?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원래 50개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20개가 더 있었어야 되는 건데, 그리고 실제로 팔린 게 550개였는데, 요 20개가 중간에 멸실되거나, 그러니까 파손 등의 이유로 사라지거나, 뭐 화재 등에 의해서 멸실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누가 도난을 당할 수 있는 거고, 어? 중간에 분실될 수도 있는 거지. 그죠? 여러 가지 이유 등에 없어졌는데, 단순히 기말에 창고에 30개 있다는 이유만으로 아, 570개가 팔렸다라고 판단하는 것도 잘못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계속기록법으로 하던 실질재고조사법으로 하던 이런 식으로 중간에 사라진 감모 손실을 확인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정확한 거예요?
계속기록법과 실질재고조사법을 다 적용을 해야지. 계속기록법으로 550개 팔린 걸 보고, 그리고 창고 가서 30개가 남아있는 걸 확인했으면 아, 20개가 부족하네? 이게 감모된 거구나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혼합법을 적용해줘야지 감모 손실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창고에 도난, 분실, 멸실 등의 이유로 사라지는 물건들을 확인하려면 계속기록법과 실질재고조사법을 같이 적용해줘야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수량 결정 방법입니다. 그래서 혼합법이라는 것도 만들어진 거예요.